자, 시작! 잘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 혹시 스트레스 쌓인 거 있으면 스트레스도 풀고, 자, 한번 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볼까요? 목소리 작다. 재밌게 놀아볼까요? 네, 그러면 큰 박수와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꽃뼈! 꽃뼈! 지팡이! 박수! 우와! 박수! 어이! 뭐야? 오! 아이고, 잘네! 자, 다시 한번 박수! 비둘기 귀엽지요? 자, 몰라! 몰라가 없어! 비둘기야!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우와! 우와! 셋! 오! 살아났어요! 우와! 나 살았어요. 네. 네, 옆에서 보면 다 보입니다, 선생님. 네. 네. 자, 다시 잡고, 자, 하나, 둘, 자, 친구들 한번 세게 한번 하나, 둘, 셋 할게요. 자, 시작! 오! 우와! 야, 장미꽃 몇 개? 세 개! 우와! 없어요. 자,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지팡이를 잡고, 지팡이 여기 잡아서, 띵! 잡으면, 우와! 우와! 이게 나왔습니다. 박수! 잡아서, 잡아. 자, 쓰리, 쓰리, 마쓰리, 이야! 오, 오, 오! 살아났어요. 다시 잡아서, 오! 혹시 여기 안에? 설마. 우와! 들어갔네! 오! 박수! 이야! 아! 우와! 박수! 반대로 하나, 둘, 셋! 우와! 박수! 우와!
자, 잡아서, 자, 총으로 빡! 잡아서 총으로 박수! 똑같지야. 소리소리 마소리. 이야, 우와! 자, 다시 한번 잡아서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잡아서. 와, 박수! 와, 자, 화면 요게 나와요. 와! 와! 시에다가 시간을 딱 맞추잖아요. 오! 오! 분명히 12시 막혔는데, 어? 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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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와, 박수! 자, 그런데 마사지가 이거를 이렇게 잡고요. 잘 보세요. 뒤로 들어갔다 나오면 토끼 나와요. 박수! 아, 돌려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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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쳐주면, 우와! 어! 자, 잡아서, 우와! 우와! 꽃이 나왔어. 다시 물려 쳐주면, 우와! 반대로! 박수! 우와! 와서 왜? 오, 물 들어왔어요. 와! 잡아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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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란색 아, 먹으면서 아무도 안 먹. 하나, 둘, 셋! 오, 와! 오, 나와요. 어우, 뜨거워. 자, 다시. 자, 얼마? 얼마? 1,000원. 자, 손에 아무것도 없고, 손에 아무것도 없고, 소리, 소리, 마소리, 이야, 얼마? 1원. 자, 하나, 둘, 우와. 마술, 박수! 와! 올라가! 내려와! 올라가! 내려와! 와! 박수! 우와! 자, 이번에는 여기다 녹음을 해볼게요. 자, 다시 한 번. 자, 이번에는 마사지가 여기 불을 켜서, 어이구, 불을 지금 하고 지금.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잡아서, 슉. 와, 박수! 자, 이 몸이.
형 사진 이 안에다 넣어볼까요? 네, 넣어볼게요. 자, 이 뚜껑을 잘 열고 곰인형 사진을 이 안에다가 잘 넣고 있으면, 나오지 마, 안 돼, 안 돼. 아유, 오지 말라고. 우와, 박수! 우와, 엄청 곰인형이 진짜 나왔습니다. 박수! 머리! 짠! 박수! 자, 멈춰! 멈춰, 멈춰! 빨간색부터 됐어요. 넣고 넣으세요. 자, 넣고, 자, 이거 주문 준비하세요. 자, 많이 넣었어. 자, 그 다음에, 자, 우리 친구는 여기서 주문을 걸어주세요. 자, 잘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친구들 잘했으니까, 자, 한 명 있고, 뒤에 또 한 명이 있어요. 자, 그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빨강색, 파랑색 있죠? 이렇게 해서, 자, 어디든지 맞출 사람 손! 자, 친구 제일 먼저 들었어요. 오, 놔주세요. 이렇게 놔주세요. 자, 우리 친구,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쌀입니다, 쌀. 쌀 맞죠? 쌀 맞죠? 쌀. 자, 쌀. 오. 착시. 착시현상 알죠? 일어나요, 착시현상이. 우와, 착시. 착시현상 알죠? 착시현상. 내가 착시현상이야. 야, 자, 여기 링. 안경이나 팔자같이 생겼죠? 자, 그럼 얘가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걸로 착시마술 할 건데 불을 전부 다 꺼주시면 더 좋아요. 아니, 기다리고 끄지 마세요. 우와, 박수! 박수!
Shining like I wanna be. 'Cause we are hunters, voices.